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상 앞에서 본 세라핀이라는 신규 챔피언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세라핀은 출시 전부터 상당히 논란이 많았는데요. 현재 세라핀에 대한 민심은 완전 최악이며 보시다시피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저들이 왜 이렇게 세라핀을 싫어하게 되었을까요? 세라핀이 출시 전 가장 논란이 되었던 사건이죠. 각 나라별 세라핀의 힘내라는 대사가 한국 서버에서만 중국어인 짜요를 사용하면서 한국 서버를 저격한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면서 상당히 욕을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이후 논란이 불거지자 대사를 다시 파이팅으로 뒤늦게 수정을 했지만 League Of Legand 북미 프로팀의 씨엘지 코치 매튜 알렉산더는 세라핀 공식 트위터를 향해 너는 소나투와 다를 게 없다 라고 글을 올렸는데 얼마 후 세라핀이 알렉산더 코치의 트윗을 차단하게 됩니다. 또한 페이커 선수가 소속돼 있는 엘씨케이의 티원 역시 세라핀과 소나의 궁극기 사진을 올리며 두 챔피언의 유사성을 지적했죠. K/DA는 아리, 아칼리, 이블린, 카이사 이렇게 네 명으로 이루어진 그룹으로 케이팝을 바탕으로 한 걸그룹입니다. 그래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세라핀이 중국인으로 밝혀지고 나서 걱정했던 부분이 케이팝을 기반으로 한 노래에 중국어가 들어가진 않을까.
感觉犹如海浪的味道，不断往前，Oh you never way down. This is how I do it every day. Wow, wow. 这一路上的奇迹都记住了你的每一个瞬间，无比的耀眼。I know, I know you want some more，准备好就一起走，Giving it all.
하, 네. 결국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치만 이 뒤에가 더 볼수록 가관인데요.
Now I got it, so keep it. You look like you could use some more. Now I got it, never running low. Yeah, I got more than
아니, 얘가 왜 센터 자리에 있는 거지? 어, 일단 계속 봅시다.
enough. Set it up and away. You know I got it like boom, boom, blow your mind. Never giving less, and it's how it'll stay.
더 세게 때리지.
I got it like all day, all the time.
아니, 저 새끼가 왜 저기 있는데? 저 영상이 공개되고 나서 공식 영상에서 세라핀 파트만 편집해서 제거하고 올린 영상들이 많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비호감인데 세라핀이 기존 멤버들을 돌려까는 대사가 있더라고요.
카이사, 너 쿨한 건 인정. 하지만 내가 더 쿨해.
병신.
기분 나쁘게 하려던 건 아니야, 이블린. 잠깐, 너도 감정을 느껴? 이블린, 최고보다 더 높은 게 궁금해? 바로 나야.
병신.
아리, 이 여왕님의 자태를, 이 여왕님의 자태를, 이 여왕님의 자태를 잘 봐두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면 끝을 보는 거야. You want more. No, I got it so deep down.